마파라치 팀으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디어 방탄소년단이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과 만나는 영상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말끔한 정장 차림을 하고 걸어가는 장면, 대통령을 보고 정중히 인사를 하는 정국의 모습도 인상적인데요. 백악관에 오신 걸 환영한다며.

And say how bad it is, it goes down. So thank you. We want to say thank you sincerely for. So we just want to be a little help and we truly appreciate the White House and the government's trying to find solutions. People care a lot about what you say. 이 영상과 함께 바이든 대통령은 만나서 반가웠어요. 반 아시아인 중호 범죄와 차별의 증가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라고 인사했습니다. 이에 방탄소년단도 공식 트위터를 통해 초대해주셔서 감사하며 큰 영광이었다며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그런데 잠깐 보셨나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표 손아타 하고 있는 모습 실화입니까? 유니시에프 총재와의 한국표 손가락 하트 인증샷에 이어 미국 대통령과의 손가락 하트 인증샷을 찍은 방탄소년단. 다소 딱딱한 미백악관 브리핑장을 치열한 팬미팅장으로 훅군 달아오르게 하며 많은 이슈를 만들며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알고 보면 이번 만남의 티저 영상인 듯한 조 바이든 대통령의 버터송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smooth like butter like a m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laughs>